가르칠 수가 없어요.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되고 어차피 코드가 안 맞는 거고 가르치려고 들면 싸우게 되고 원래부터 맞거나 원래부터 안 맞거나입니다. 이거는 정말 한번 만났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을 잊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행복한 생활하고 계신 분들은 이미 전 남친들을 다 잊었을 거고요. 행복하지 않은 상황에서 혹은 내가 싱글인 상황에서 잊지 못하는 전 남자, 전 남친, 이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제 생각에는 티키타카 잘 된 남자. 티키타카가 잘 된다 이러면 나랑 좀 잘 맞고 그 사람이랑 보냈었던 시간이 즐거웠고 하는 남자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일단 나랑 되게 잘 맞는 사람을 찾는다, 요게 힘들어요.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니까 사실은 잊기 어렵죠. 다른 사람 만나봤는데 아, 좀 뭐가 아쉽더라, 뭐가 아쉽더라 이런 게 다 있는 거거든요. 티키타카가 잘 됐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나랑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주거니 받거니가 잘 됐다, 웃음 코드가 비슷했다, 이런 것들인데 이런 거는 사실은 살면서 맞춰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냥 그 사람이랑 나랑 뭔가 잘 맞았었던 거거든요. 그런 사람을 사실은 찾기가 어려워요. 더 좋은 사람 만났다, 더 나한테 더 잘해주고 더 착한 사람 만났다 라고 해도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런 게 있을 수가 있어요. 행복하게 살고 있으면 사실은 전남친 생각 안 나겠지만 행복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싱글로 살 때 잊혀지지 않는 전남친 누군가라고 하면은 티키타카가 잘 됐었던 남자라고 제가 꼽을 수 있습니다. 가르칠 수가 없어요. 티키타카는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되고 어차피 코드가 안 맞는 거고 가르치려고 들면 싸우게 되고 원래부터 맞거나 원래부터 안 맞거나입니다. 제가 이혼 사건은 많이 하는데 이혼의 원인으로 성격 차이를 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티키타카가 많이 잘 안 되고 잘 안 맞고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말이 안 통하면 당연히 심각하죠. 말이 단순히 안 통하는 게 우리가 사회생활 중에 만나는 어떤 누군가 아무개와 안 통하는 게 아니고 나랑 같이 사는 사람이 말이 안 통하는데, 같이 사는 사람이랑 나랑 경제 공동체고 육아 공동체고 지금 함께 결정을 해가지고 같은 결정을 내려야 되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 그런 사람이랑 말이 안 통하는데 그 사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말이 안 통하는 거, 와, 이거는 정말 힘든 일입니다. 근데 그 말이 안 통하는 거에 정도도 있겠죠. 그리고 누구 한쪽이 완전 희생해가지고 다 맞춰주고 하는 가정도 있을 거고 그걸 계속 싸우고 있는 가정도 있을 거예요. 쉽지 않아요. 여자가 잊지 못한 남자의 특징, 잘생긴 남자예요. 나의 영광이라서 그래. 나의 영광. 내 과거의 영광이라서 내가 그때 정말 잘생긴 남자를 만났었지라는 거를 못 잊는 거예요. 내가 다시 그런 잘생긴 남자를 어디 가서 만나겠어 이런 생각하면서 그때 좋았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 남자에 대한 절대적인 애정에 비례해서 그 사람 못 잊는다 뭐 이렇게 생각되지는 않고, 보통 이제 사람들이 자랑하듯이 자기가 이렇게 잘생긴 남자도 만났었다라고 하는 일종의 트로피 같은 거, 그렇게를 못 잊는 것 같아요. 물론 바로 직전 남자친구가 매우 잘생겼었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다음에 소개팅을 나가거나 뭐 했었을 때 그만큼 잘생긴 남자 잘 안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자꾸 비교가 되고 그래서 못 잊는 거? 뭐 그런 거는 단기간은 있을 수 있는데 좀 시간이 많이 지나서는 내가 제일 잘 나갈 때 그런 사람 만났었지라는 과거 본인의 영광이기 때문에 못 잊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잘생긴 사람을 못 잊는 거는 그 사람을 못 잊는 건지 아니면 좋았었던 그 나의 그 시기가 그리운 건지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너무 예전 일이고 하면 많이 미화돼 있습니다. 그 잘생겼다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미화가 되어 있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잊지 못하는 남자 중에 잘생긴 남자도 포함이 된다. 잘생긴 남자도 쉽게 잊지 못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잊지 못하는 남자는 나에게 굉장히 잘해줬던 남자예요. 과거가 그립고 어떤 남자가 계속 생각나고 잊지 못하고 이런 거는 대체 불가능한 측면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한테 굉장히 잘해줬었던 남자, 이런 사람도 사실은 찾기 어렵단 말이에요. 이렇게까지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해준데 내가 좀 몰라줬고 하면 미안한 감정도 있고, 어디 가서 이런 애정을 또 받을까 이런 거에 대한 좀 그림도 있고, 그래서인지 나에게 굉장히 잘해줬었던 남자 에 대한 잊지 못하는 감정들은 다들 어느 정도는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우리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남자들은 바람을 펴도 다시 가정으로 돌아가는데 여자들은 바람을 피면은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제가 실제로 사건을 해보면 그렇진 않아요. 여자들도 잠깐 호기심에 바람 폈다가 역시 남편밖에 없다, 나한테 이렇게 잘해주고 끝까지 날 지켜주려고 하고 하는 거는 남편밖에 없구나 하면서 가정으로 돌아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한테 와가지고 내가 미쳤나 봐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사건들을 보면서 아, 확실히 본인한테 잘해주고 따뜻한 가정을 제공을 하고 헌신적으로 했었던 배우자에 대한 애정은 절대적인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자 입장에서 나에게 굉장히 잘해줬던 남자는 오랫동안 기억이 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사실은 지금 현재 남편이 나에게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라고 하면은 혼인관계가 뭐 어떤 위기가 있더라도 깨질 가능성이 좀 많이 낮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에게 기쁨을 주는 남자죠. 나에게 행복함과 기쁨을 주는 남자. 티키타카가 잘 된다. 즐겁잖아요. 잘생겼다. 보는 즐거움이 있는 거고, 나에게 잘해준다. 행복하잖아요. 나한테 얼마만큼의 즐거움을 줬느냐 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남녀 차이가 있을까요? 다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네, 티키타카가 잘 된 사람, 이거는 정말 한번 만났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을 잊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뭐 대체 불가능하고 같은 종류의 같은 정도의 티키타카 잘 된 사람 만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여러 가지 다른 면모 중에서 좀 안 좋은 게 많이 보이는데도 헤어질 수가 없어요, 티키타카가 너무 잘 돼요 라고 답변을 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오늘은 여자들이 평생 잊지 못하는 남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 티키타카가 너무 잘 된 남자. 그리고 두 번째, 잘생긴 남자. 세 번째, 나에게 굉장히 잘해줬던 남자입니다. 제가 뽑은 세 가지는 여기까지인데요. 만약 여러분이 생각이 좀 다르다, 나는 이런 남자가 정말 좋았다라고 하는 의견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